이건 뭐야? 무작위 상징. 상징 주는 거 진짜 많아졌네. 100개 공 가겠습니다. 노이소. 자, 공어 아군이 처치할 때마다 변이된 공어가 뭐야? 이건가? 변이된 공어가 얘 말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? 제발. 제발. 퇴! 퇴! 그렇지. 처치관이 못했다 이거. 아, 이거 캐트리, 아, 이거 캐트리 뒷놈 따버리면 이게 의미가 없네. 이거 그냥 생으로 쓰자고. 그렇게 써요? 써볼까? 뭐야, 비에고 왜 이래 많아? 야, 임마 망했다. <laughs> 비에고 얘랑 아까 걔랑 나까지 해가지고 병신 나가죠 그냥? 아, 잠깐만. 와, 많아. 이거 실화냐? 제발 조준해. 아이고, 처치관이 한번 했다. 경치 올랐네요. 그리고 제가 알기로 요거 변이 이거는 뽑았다가 쓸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. 자유자재로 자재기 안 써도 그냥 뽑을 수 있는 것 같아. 뽑히네. 쇼 하나 하고. 카이사는 쉽네. 3템 주면 해금되고. 조금 일 잘하네. 얘 짬통으로 괜찮네. 공어 전령은 이제 공어를 켠 상태로 게임 8판. 어? 뭐야 이거? 어? 코삼 가야 되나? 어? 자연빵인가? 뛰어! 다 뛰어! 왜 이리 아프냐? 네미포는 존나 약하던데. 이거 코삼이면 카이사 볼 생각하지 말자. 오! 매출은 참을만해. 너무 좋지. 원래 탱커 상대로만 피증인데 이거 먹으면 모든 상대로. 자, 이제 전령 워모그에다가 가시 그 끼워주고 하면 이제 앞라인 생길 듯. 나이스. 이러면 8렙 프리 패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해보자. 껍질 주고 워모그 옮겨주고. 공어는 그 상징 필요 없이 10렙만 가면 바론 소환이죠. 이마는 변신하고 처치관여만 잘하면 일 해줄 거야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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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전령빨로 올라가자.
렙업 증강인데 생각보다 레벨업 느림. 왜냐? 처치 관여를 존나게 못했기 때문에. 보니까 벨베스가 바론의 하위호환이고 코그모가 카이사 하위호환. 그냥 템을 딱 그대로 옮겨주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? 크라켄 좁히자 그냥. 나중에 바론 거라 생각하고 주죠. 바론이 AD인 걸로 알아서 얘네들 각자의 그 상위호환이 존재하네. 그래서 처치 관여 했고. 가자 가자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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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코그모 제발. 7레벨 코그모 바라는 사람. 기몽 공격 3회마다 피증이 증가한다고? 그냥 벨베스 공 같은데? 아유 근데 안 나오냐. 그 뭐야 보고 싶다. 끄시세요. 살려주세요. 늦었다. 월세노. 와 이거 뭐 약하게 생겼대. 왜 이래 세냐. 오코만 둘이네. 공부 절대 안 되고. 배구냐 정확하고 우야하겠냐. <laughs> 배구가 낫겠다 그죠? 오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아 코그모한테 낚여가지고 이거 지금 이자를 얼마나 날렸는데 이거 때문에. 진짜 행복공호였는데 삼성만 떴어도. 회. 베스도 일한다 이제. 그리고 회구 베스가 원래 근본이긴 했어. 잠깐만 나 엠라인이 왜 이렇게. 아이고야. 아이 진다고? <laughs> 아이고야.
나락을 선사하지.
아, 야 미치겠다. 됐다 됐다 떠서 다행이다. 오게 더 낫겠는데? 항상 이거 AD냐 AP냐? AD네. 기본이 AD구만. 삼성이라 그런가 갑자기 좀 세진 것 같기도 하고. 스웨인 맛있네. 약간 국룰 덱이 이건 것 같아요. 605에다가 50 스웨인 넣는 느낌? 이러면 4코밸류도 채워지고. 근데 이러고 이제 10레벨 가야 되는데, 야 이거 비상이다. 어떻게 가냐 10레벨. 제발. 레벨업 이젠 가자. 회복구 회복구 회복구. 스웨인이 제가 알기로 또 스턴이거든. 오, 야 맛있는데? 스웨인 CC도 맛있고 이거 넣을만했다.
글베이 9레벨 보냈고 안 죽었어. <gasps> 나이스! 법사 되니까 카이사 AP가 됐어. 아, 이 특이한 놈이네. 우와. 얘 W거든요. AP 카이사는 W고 AD 카이사는 궁 쓰고 Q 더르륵 하는 건데 AP는 좀 맛없긴 해. 오우.
공허의 분노.
아, 스테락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아닌가? 아, 잘못 집었나? 아, 일단 니가 써. 탱커가 해. 바론 이거 스테락 올릴 것 같지 않나요? 아닌가? 일단 좋다. 야, 코그모 확실히 삼성 찍기 잘했다. 존버하기 잘했네. 이게 덱이 밀어지네요, 이게. 바론 이 새끼는 원딜이야 근접이야 뭔지도 모르겠어. <gasps> 와, 이거 갈 수 있다 진짜. 운은 진짜 미쳤는데 이 판. 이제 카이사 AD로 변경 가자. 근본 카이사 가자. 아, 공호템 안 옮겼다. AD 변경 안 됐어. 왜 이래? 어? W 쓰는 카이사인데 조졌는데? 몰라 몰라 해줘 몰라 해줘 몰라 해줘. 그렇지. 아, 카이사 개맛없다. <laughs> 오늘만 더럽게 없네. 괜히 비법사 들어가서 AD 안 켜, 저거네. 오, 아, 이거 써야 돼, 이거. 와, 미쳤다. 이성작 개또라이급. 전령 잘 버틴다. 회복구까지. 제발. 버텨. 회복구! 회복구! 아! 나이스! 분수 주면 AP로 바뀌어? 아, 카이사 좀 쓰기 힘드네. 없고, 녹이고. 됐다. 됐다. AD로 진화. 자, 다 왔습니다. 해금 조건이 서로 다른 공허 유닛 7마리 배치하고 10레벨. 508걸 그랬나? 아, 야, 바론이 그렇게 세다고 생각하지 말지. 근본 카이사 가자. 이거지. 이 맛이지. 와, 나 개센데? 됐다. 일성 바론 구려요? 그래. 89 갔으면 망할 뻔했네. 아, 그러면 우린 치지 말까, 이거. 바론 구리다니까 <laughs> 조금, 아. 아니다, 빨리 보자.
근본 카이사 보여줘. 와, 근데 코그모 삼성 얘가 물건이다. 얘 아니었으면 나 이거 못 쟀다 이거. 해먹고. 잠깐만, 들림 조진다 이거. 오이구야. 야, 이거 전령 들렸으면 조졌는데? 아, 임마 두 마리. 아, 이거 슬롯 두 개 필요하네. 사거리 두 칸. 오, 용역 전개 이거지. 그래. 바로는 이 맛에 보는 거지. <gasps> 가자. 무거운데? 물황 왔고. 아, <laughs> 뭐 줘야 되노? 수는 의미 없잖아. 바로 뭐 하고 있지? 약한, 바로 죽었는데? 이성은 찍고 템 줘야겠다. 사람 아니다, 지금. 바론, 바론. 가자! 스테락에, 거하게, 죽을 좁힐까, 그냥. 그리고 저거 나 변이도 옮깁시다. 가자, 영역 전개 해줘! 유이키 텐카이. 효과가 사실 뭔지도 모름. 그냥 우리 팀 겁나 세진 것 같은데? 에어보니 일직선상 피해피고 사거리 내 적이 없을 거고 돌진. 도착 시 적을 공중에 띄움. 어? 이러면 얘 뒷라인에 쓰는 거 아니야? 가자. 아, 근데 너무 맛없는데? <laughs> 그냥 이열에 놔두자. 너는 막 드럽게 없네 이거. 가자. 롬바야 가자. 어? 아니지? 오. 야, 세긴 하다. 바론 그냥 걸어다니면 짜증니까 <laughs> 너무 듯. 그니까. 우리 카이사는 이제 도장이 점지해주는 걸로 AP냐 AD냐 결정해보자. 이건 뭐 어떻게 줘야 되냐 이거.
볼배 줘. 볼배 스킬 한번 볼까? 물어뜯고 점프하는 거 같거든? 제발. 쉣. 바로 해줘. CC 면역이야. 퇴대대대대대대대대대 이게 겁나 쌤. 퇴대대대가. 바로 뭐 무난하게 강하네. 이성 찍으니까. 일성은 좀 사람 아닌 것 같고. 저 이제 그 10렙 공호가 한법 알았습니다. 무조건 삼성 코그모가 필요해. 코그모 나 아까 버렸으면 망했다. 절대 못 갔다. 아, 그리고 기물 억박까지 그러네. reroll도 안 쳤는데 다 이성 찍혀가지고. 야, 이거 그냥 미친 판이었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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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4, hut 2, 4, 3, hut 4, hut 2, 4, 40.